우리 헬스코리아의 김원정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 잘 보내셨어요?
네. 그냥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한 주 한 주가 너무 빨리 지나가니까 어제 뭘 했나.
그러니까요. 저도 뭐, 저는 이 방송에서 방송 용어는 아니지만 시간이 훌꺼덕 훌꺼덕 지나간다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지난주 또 날씨가 쌀쌀했다. 이번 주는 또 너무 따뜻하고.
네, 오늘 보니까 구름 한 점도 없고 정말 여름 날씨라서 오늘 같은 날은 점심 거슬려도 크게 문제 없이 뭐 그런 제가 이 얘기, 예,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네. 쨍쨍한 날이죠. 네.
자, 이제 5월이 저물어가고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 월요일이 이제 그래도 미국에서는 큰 연휴잖아요.
음. Memorial. 예.
혹시 계획 있으세요?
저희는 이번에는 그냥 가족들끼리 사실 이제 어제 애 아빠 생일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세요.
그래서 그냥 주말에 그냥 식당 예약해서 가는 걸로 하고 월요일은 그냥 집에서 쉬는 걸로 했어요.
네네. 네. 아, 그러셨구나. 네네. 아, 그러셨구나. 또 쉬어야 또.
<laughs> 여행들 많이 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연휴에는 여행을 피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진짜 밥 한 끼 얻어먹기 힘들고 갈 때 올 때 시간 몇 배로 더 걸리고 여행은 좀 즐기면서 편안하게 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어떤 분들은 고생하러 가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복잡하니까. 네네. 음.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애들이 있으면은 그 기간이 이제 학교랑 쉬는 기간이랑 맞춰야 되니까 또 어쩔 수 없이 가시는 그런 경우가 많죠.
네. 네네. 네네. 네.
네.
자, 지난주에는 우리 저 실장님이 나오셔서 역시 실장님답게 그 좀 전문성을 가지고 우리 그 지금 가지고 있는 마사지 체어가 갖고 있는 그 장점과 기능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네. 미셸 실장님. <laughs> 네. 음. 네.
그래서 아마 우리 음악다방 가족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있었구나라고 이해를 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뭐 알다시피 이해만 해서는 되는 일이 아니고 내가 직접 사실 근데 제가 이제 오늘은 이런 그 말씀을 처음에 드리는 게 저도 그렇지만 가끔 가서 한두 번 앉아보는 거하고 내가 직접 가지고 매일 쓰면서 하는 거하고는 그 편차가 또 대단할 것 같아요.
네. 다르죠. <laughs> 한 번씩 경험하는 것만으로도 진짜 내 몸이 달라지고 그 다음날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달라진 내 몸을 안다고 하거든요.
네. 네. 네네. 예, 예.
근데 그게 어쩌다 한 번씩밖에 못 하잖아요.
예, 예, 예.
가서 경험을 할 경우엔, 체험을 할 경우엔.
그렇죠. 네네. 어,
그렇지만 집에 들여놓으시면 매일매일 관리를 하시면서 네, 항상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삶의 질이 달라지는 거를 몸소 깨닫게 되는 거죠.
어, 어,
그리고 이제 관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음. 그렇죠.
저희가 나이가 들수록 제일 관심을 두는 게, 그리고 또 이제 모든 사람들의 화두가 건강이잖아요.
네네. 네. 아, 그럼요.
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뭐 돈도 필요 없다, 명예도 필요 없다, 이렇게 쉽게 말을 하지만 정말 건강에 조금만 위험 신호가 오면 그 말이 확 와닿아요.
네네. 예, 예.
가슴에 확 와닿고, 아, 정말 내가 챙겨야 되는구나.
그러니까요. 어,
건강할 때 잘 관리를 해야 되는구나. 또 가족 중에 또 누가 한 명이, 가까운 지인 중에 한 명이 또 아프고 뭐 이러면은 더 이렇게 이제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데, 미리미리 이제 관리하는 거.
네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마사지 체어 얘기 항상 이제 헬스코리아에서 하지만, 헬스코리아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여러분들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도우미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네네. 네. 아, 그렇죠.
도움을 주는 제품들이 많으니까 가보세요.
네. 네.
가보시고 만나보시고 직접 해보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뭐 이건 일화인데 오늘 오전에 우연하게 어떤 제 지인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지인의 아드님이 그 유전적으로 머리가 좀 빠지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탈모.
탈모.
네.
그래서 이제 유전이라서 이제 20대인데 좀 본인도 스트레스를 받고 그 부모의 마음은 어떻게든지 간에 그 친구를 좀 머리를 좀 어떻게 온전하게 해주려고 그동안에 여러 가지 뭐 치료도 받고 방법을 했지만 특별한 효과가 없고 아직까지는 의학적으로는 그렇게 시원하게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인데 누군가 좋은 기회가 있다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어떠냐고 물어보길래
네네. 그쵸. 지켜주고 싶고. 네. 네.
유명하지도 않은데 고장나면 어떻게 해요? 제가 그 얘기가 먼저 나왔어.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기계를 사는 건 문제가 아닌데 뭐 자의반 타의반 고장이 나거나 그럴 때는 고쳐야 쓸 거 아니에요.
그쵸.
1, 2천 불짜리도 아닌데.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별로 그 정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해결이 안 되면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냐라고 제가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AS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한두 푼 하지 않는 경우에 정말 천 단위로 넘어가, 몇백 불만 해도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저희가 뭐 작은 거 쇼핑할 때서 아마존 같은 데서 쇼핑을 해도 warranty 1년, 2년 이거 사야 됩니다.
그렇죠. 네네.
몇십 불씩 주면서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물론이죠. 네네.
그런데 헬스코리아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AS를 1년 이상은 책임져 드리고, 네.
그러니까 항상 내가 그 문제가 생기면 고칠 수 있다라는 게 그 엄청난 거예요.
든든하죠.
사실은. 예.
든든하고 찾아가서 뭔가 상담을 하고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예. 예. 그렇죠.
그리고 그 얘기하세요. 헬스코리아가 좋은 이유는 바로바로 연결이 된다.
그 중요하죠.
AS 연결하려고 전화하는 데만 며칠 걸린다는 분들도 많고요.
네네. 아, 그럼요. 네네.
그냥 answering machine으로 넘어가서 계속 넘어가고 또 뭐 영어로만 막 얘기해서 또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막 그 손주분한테 <laughs> 용돈 주면서 부탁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어떤 분은 마사지 체어를 구매를 하셨는데 그 매장이 없어져가지고 그러니까 그냥 뭐 두세 대 들여놓고 판매하고 이제 사라진 매장들도 많잖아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AS 때문에 선뜻 물건 사는 게 진짜 망설여지고 무섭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헬스코리아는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 하시거든요.
그렇죠. 어,
이제 저도 얘기했지만 매장에 가서 들어 누우면 된다.
어, 어, 네.
매장이 한두 군데 있는 게 아니니까 뭐 한인들이 있는 곳에는 곳곳에 있다 보니까 가면 되고, 그리고 올해로 18년입니다.
어. 아, 그 대단한, 예.
정말 대단한 거예요. 5년만 넘어도 정말 대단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뭐 1, 2년도 안 돼서 문 닫는 곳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18년 동안 여러분들 곁에서 이제 건강을 위한 제품들로 뭐 건강식품은 물론이고 마사지 체어도 저희 자체 브랜드는 5년 넘었지만 마사지 체어 다른 브랜드까지 취급한 걸 생각하면 10년 훨씬 넘었거든요.
그렇죠. 예. 네. 네. 예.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이런 다 전문성이 있어요.
음,
각 제품마다. 하면서 건강을 위한 그런 제품들만 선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신뢰하시고 믿음을 갖고 찾는 회사가 헬스코리아입니다.
음. 예, 제가 가끔 그 산타모니카 쪽이나 그 베니스 비치 쪽을 가면 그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네. 네. 아, 전용도로 있어요.
이렇게 따로 전용 도로가.
네네.
거기 그 뭐 때로는 아예 그 복장을 제대로 갖추거나 아니면 일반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 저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생 중학교 때는 사이클이 굉장히 저한테는 유행 품목 중에 하나라서 굉장히 자랑거리였는데 그 이후로 몇십 년 동안 자전거를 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사실은 거기 보면 렌트샵들도 있고 그래서 한번 타볼까 하는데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네.
뭘 준비를 해야 되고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물론 차에다가 이렇게 rack까지 실어서 하고 다니는데 그러기에는 열정이 너무 부족하고 살면서 이렇게 내가 좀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없나 그랬는데 사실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 중에 그 이지바이크 참 그게 있으면 아주 이게 그 웃으면서 해결이 되지 않나 이런 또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네. 네. 그쵸. 이지바이크. 그러니까 진행자님처럼 생각은 다 해요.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좋은 것도 알고 하고는 싶은데 행동으로 선뜻 옮겨지지 않아요.
네. 아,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이라니까요, 이게.
맞아요. 이게 또 이민 생활 하시다 보면 하루하루 열심히 사시잖아요.
그렇죠, 네.
좀 빠듯하게 사시고 진짜 부지런히 하루하루를 사시다 보니까 생각은 하지만 이게 실천이 잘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음, 음.
근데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걷기 운동이나 뭐 자전거 타는 운동, 국민 스포츠라고 할 만큼 정말 장점이 많은 그런 운동인데 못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차례도 이용하시지만 사실 우리가 시니어쯤 되고 나면 일부러 차 타고 사랑하는 아내분하고 산타모니카가 자전거를 타?
여러 가지 핑계가 있어요. 네.
그림이 안 나오는 얘기예요, 이거는.
그리고 또 어르신들 너무 오랫동안 안 타셨다가 의욕이 앞서서 옛날 생각하시고 타셨다.
골절 입어요.
잠깐 넘어지시면
<laughs> 다리 상해. 다리 상하고 골절 입어요.
<laughs> 큰일 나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진짜 권하지 않는 의사 선생님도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저희 그 앞서 말씀드린 이지바이크는 집에서 발만 얹으면 이 자전거 타는 효과를 그대로 누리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안전하죠, 편하죠, 쉽죠, 재밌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아직까지도 모르시는 분들은 몰라서 사용을 못 하시는 거고, 어르신들 중에 그 헬스코리아 아시는 분들 중에 이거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없다라고 할 만큼, 그러니까 헬스코리아 저희 이제 은영기 대표님께서는 이거를 그냥 한 대씩 다 미주 지역의 전 가정에, 한인 가정에는 한 대씩 둬야 된다.
음. 예. 예. 아, 그렇구나.
그 저희 가격도 정말 이건 원가입니다.
아, 예. 글쎄요, 여기 보니까 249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원가예요, 저희. 네.
사실 자전거를 한 대만 사도 이 정도 가격은 될 것 같고, 또 두 분이 카풀로 살려면 뭐 두 배 이상 들고, 거기다 헬멧 사이즈 뭐 이거저거 하면 뭐 여러 가지 그렇고, 만일에 근데 이제 안마 의자는 체험을 안 해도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죠. 네. 무릎 보호대 사야죠. 뭐. 네.
어떤 건지. 머릿속으로 그림도 그리고 많이 해왔고.
네.
근데 사실 이지바이크는 가서 보지 않으면은 저게 뭐지?
상상이 안 갈 거예요.
그럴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뭐 지금 라디오 듣는 분들 중에 어떻게 생겼는지도 이렇게 감이 안 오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네네. 그래서 매장을 한번 가보시면, 와, 이런 게 있네?
네.
싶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
신세계를 경험하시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요 이제 stepper처럼 생겼는데 계속 움직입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도 움직이고 뒤로도 움직이고 리드미컬하게 빠르게 천천히 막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자동 프로그램이 한 30분 정도 진행이 되는데 요거 하고 나면은 요 하반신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나이 들수록 하체 근력이 손실되면서 이게 진짜 이게 신체적인 건강이 막 무너진다라고 생각을 그러니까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하체 관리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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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냥 앉아서 발만 얹으면 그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용하고 나면 아 이게 그냥 뭐 발만 얹는데 운동이 돼?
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하고 나면 그런 얘기가 쏙 들어갈 정도로, 그리고 이게 안 쓰던 근육 쓰면 이렇게 찌릿찌릿한 그런 느낌들 그런 것도 와요.
네네네. 네네. 어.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실제로 이게 이제 임상실험 결과 다 거쳤고요.
예.
이렇게 열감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다리 근육 근력이 잡히는 게 느껴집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매장 가시면은 일단 체험도 해보실 수 있고, 그리고 요런 거 유사 제품들을 만나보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네, 있겠죠.
그런데 헬스코리아 이지바이크가 뭐가 다른지 또 와서 고객님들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다른 데는 가격도 훨씬 비싸면서 지압볼, 마사지볼이 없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근데 저희는 요게 그 용천혈이라 그러잖아요.
어, 네네네.
발바닥에 그 가운데 부분에 용천혈 부분을 꼭꼭꼭꼭 눌러주는 지압볼이 돌아갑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가 왜 일부러 자갈밭도 걷잖아요.
네. 네, 그렇죠.
혈자리도 눌러주려고. 근데 이게 막 자연적으로 막 걷기 운동을 하면서 마사지까지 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하고 나면은 발바닥 막 이렇게 뭐랄까 혈액순환이 막 되는 게 느껴져요. 그 안쪽에서 막 이렇게 그 혈자리들을 자극을 하니까 뭔가 혈액순환이랑 신진대사가 좀 이렇게 원활해지는 게 느껴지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나서 개운해지고 근력은 근력대로 생기는 게 체험이 하는 것만으로도 느껴집니다.
아, 네네. 음, 어,
그래서 꼭 가서 해보셨으면 좋겠고, 집에 놓으시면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그냥 두세 번은 기본으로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당뇨병까지 잡았다.
네. 네.
왜냐면 이제 당뇨 걸리신 분들은 운동 많이 하셔야 되는데 나가서 걷는 거 싫고 숙제처럼 하려면 지겹고 그랬는데 요거 올려놓고 뭐 한 2시간 또 걷더니 하면서 건강해지고 이렇게 활력이 되살아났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어, 그렇죠. 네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안마의자보다는 이지바이크는 직접 현장에 가서 체험을 해보시고, 그게 훨씬 더 내가 뭘 느낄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뭐 그 마사지 체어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만 이지바이크는 본인이 직접 맘만 먹으면 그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고.
네. 네. 그리고 OTC 카드가 돼요.
아, 그렇군요.
요게 OTC 카드가 적용이 되니까 그 이제 적용된 가격 나머지만 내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말 친구분들 막 데리고 오시고 막 이거 꼭 우리 나이엔 있어야 된다 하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효도 선물로도 이만한 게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망설이시지 말고 꼭 요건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 마사지 체어 종류가 많지만 뭐 지난번에 우리 실장님도 그런 말씀 하셨지만 이 그라비티가 아들 같은 존재고 그거를 시작으로 했고, 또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다른 마사지 체어 기계는 사실 허리나 어깨 쪽이 굉장히 중점돼 있다면 다리 부분은 그냥 스치는 정도인데, 알다시피 원래 모태가 헬스코리아는 발 마사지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 발 쪽에가 유난히 더 잘 돼 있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라비티 마사지 체어를 하시고 그 전이든 후든 이지바이크까지 겸하시면 다른 운동보다 탁월하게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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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가 그라비티를 구매하시는 분들 이지바이크를 사은품으로 드려요.
아, 그거 제대로네요.
요건 정말 제대로
네. 예, 정말 그 환상의 짝꿍이 되겠네요.
환상의 짝꿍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일부러 프로모션을 짰고요.
네. 아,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을 위해서 마사지 받으면서 운동도 하셔야 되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요거 두 개 한꺼번에 드리면서 지금 이제 관세 때문에 뭐 가격 굉장히, 네.
네. 예, 그렇죠. 뭐 요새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래서 하지만 가정의 달이고 저희가 가격 동결했습니다.
음. 아, 예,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그래서 3,999불에 아직까지.
네. 네.
근데 이건 정말 그라비티를 3,999불이라 그러면 그라비티를 만나보지 않으신 분들은 그 정도 마사지 체어 가격에 그 정도 마사지 체어가 있으니까 비슷하겠지 하시는데 정말 8,000불대, 10,000불대에서나 만날 수 있는 모든 성능 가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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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자인 정말 훌륭합니다. 집에 들여놨을 때 여러분들 인테리어 품격에 손상이 없기 때문에 그 가치는 배 이상이라는 거.
어. 네네. 아.
그래서 저희가 매장에 가셔서 직접 만나보시고 체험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3,999불이지만 2배 이상의 값어치의 마사지 체어라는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 무이자 할부 행사 계속합니다.
아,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해요, 이거.
이게요, 제가 이제 그 우리 연정 씨 오기 전에 제가 방송 처음에 오늘 스트레스 받았다라는 게 뭐 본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자동차 보험료가 요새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럼요.
그리고 잘 들어주지도 않고
안 들어주죠, 막. 새로 들려면.
제가 굉장히 작은 소형차를 타고 다녀요, 하이브리드를.
네네.
근데 1년에 6,000불 내요, 보험료를.
와.
이건 방송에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3,000불씩 내요, 500불씩 내는 거예요, 한 달에.
네. 네.
그러니까 저 따지고 보면 1년에 그 그라비티에다가 뭐 저 이 우리 저 사우나까지 다 날아가는 거예요, 한 대씩. 그냥 아무 일도 없이.
그쵸. 네.
거기다가 더 억울한 게 보험이라는 거는 사고를 방지위해서 들잖아요.
네.
내 잘못으로 보험에도 커버는 해주는데 그런 보험료가 또 저 위에 올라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세상은 요지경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저도 억울하게 살고 있어요.
네네.
<laughs> 참 이게 그라비티가 문제가 아니고 저는 디바사도 억울하진 않을 텐데 이게 그냥 매년 이렇게 마사지 기계가 날아가요.
네. 두 대 다 사도 낫네요.
1년에 한 번씩.
네. 세상에, 어떡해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인데 그만큼 저뿐만이 아니고 아마 지금 들으시는 애청하는 분들 고충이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사고나 티켓 있으면 보험료도 비싸지고 근데 안 할 수는 없는 거고 사실 뭐 돌려받는 것도 아니고 생명보험은 나중에 돌려라도 받죠.
네. 네.
이거는 그냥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쵸.
안 하면 큰일 나고.
네.
그러니까 이런 우리 세상에 사니까 내 몸이라도 하나 간수 잘하기 위해서는 뭐 막 고민하고 그런 것보다도 그냥 그 보험료도 그렇게 내서 없어지는데 내 몸을 위한 거라면 그거보다 훨씬 더 저렴하면서 나를 위한 거고 보이지 않게 내 몸이 편안하게 하루에 더 잘 살 수 있다면 글쎄 그 이상 보람된 일이 세상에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사실은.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얘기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진짜 중요한 거는 제 자신이에요.
네. 네. 그렇죠.
가장 소중한 뭐 가족 얘기하고 뭐 배우자 얘기하고 다 얘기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지만 나를 소중하게 여겨야 내 주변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내가 없으면 남은 없는 거예요.
아니 내가 멀쩡해야 상대방도 이뻐 보이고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그럼요.
내가 지금 죽겠는데 무슨 뭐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상대방을 사랑한다면 날 챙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저희 부부끼리도 얘기하지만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당신 몸감수를 잘해라.
음. 그러니까요.
건강관리 잘하고 병수발하게 만들어주지 않는 게 나를 사랑하는 거다.
예, 예.
최고의 선물은 당신 건강 잘 챙겨서 내가 당신 돌보게만 안 해주면 되고 나도 당신을 위해서 내 건강 챙길게.
그렇죠.
정말 그게 와닿는 말이거든요.
예, 예, 예.
그냥 그게 우스갯소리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실제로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나이가 들고 점점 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병들과 만나게 돼요.
음. 네.
그럴 때 서로 기본 체력을 쭉 관리해온 사람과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산 사람들 있죠. 그냥 시간만 보내면서 하루하루 그냥 지낸 사람들하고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정말 이 시간 만약에 방송을 듣고 있다면 지금 이 시점부터라도 여러분들 살아가는 그 방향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네.
방법을 바꾸시고 나를 위한 그런 투자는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라비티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83불 plus tax예요.
그렇죠. 사실 100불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100불이 채 안 되는 거예요.
92불 정도 돼요.
예.
그러면 여러분들 그걸 매달 뭐 내는 거, 그리고 이거는 렌탈이 아니잖아요. 끝납니다. 어느 분들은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언제 그게 끝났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payment 생활이잖아요, 저희가.
그럼요. 예.
이민 생활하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그냥 묻혀서 나갔다 이런 얘기 하니까 용기를 갖고 과감하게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아, 예, 예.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일단 헬스코리아를 만나서 상담을 해보시고 방법을 찾아보세요.
네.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의 건강을 좀 더 지킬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미루지 마시고 생각만 하지 마시고 결단을 내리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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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사실 뭐 어떻게 보면 다른 그 브랜드에 비해서 우리 헬스코리아는 매주 수요일 거의 고정으로 지금 나오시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같은 제품 가지고 똑같은 얘기 같지만 사실 접근하는 방법이 다 다양하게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뭐 제가 얘기할 때 뭐 밥 한 끼 줄여서라도 한번 해봐라라든가 뭐 어떤 분은 그런 분이 있어요.
음.
제가 아는 분인데 그 집에 그 사랑하는 아내분이 몸이 좀 안 좋아서 항상 병원 모시고 가야 돼.
네.
그래서 그분은 식사를 굉장히 좋은 걸 잘하세요.
네.
그 이유가 내가 기운이 있어야 이 사람을 챙길 수 있다. 나까지 힘이 없으면 그렇듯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에 대한 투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드시는 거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분이나 사랑하는 남편분이나 그 외에 모든 사랑하는 분들이 그래도 내가 마사지하는 덕분에 좀 낫다라는 정도까지 가면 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나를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자신을 소중하게 귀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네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진짜 마사지 체어는 집에 꼭 한 대 들여놓으세요.
예.
왜 이제 들여놓고 내가 왜 이제야 알았을까? 왜 이제야 생각을 하고 이제야 결단을 내렸을까?
네.
그걸 후회하시지 마사지 체어를 들여놓으시는 건 절대 후회 안 하신다고 제가 장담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동기부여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쵸.
만일에 유튜브 방송이 없다면 저도 그냥 대강 모자 쓰고 와서 그냥 방송하고 가요. 목소리만 들으면 되니까.
네.
근데 보이다 보니까 뭐 티셔츠도 입어야 되고 뭐 스킨도 발라야 되고 머리에 젤도 발라야 되고 그렇게 되니까 사람이 동기부여가 필요한 거니까 나를 위해서 가장 가까운 나하고 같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 한다고 동기부여를 하면 그 다음에는 별로 단서가 붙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쵸.
그래서 오늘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매장을 방문하셔서 마사지 체어도 체험을 하시지만 특히나 이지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체험을 직접 해봐야 내가 느낄 수 있는 거니까 제가 2주 전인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하루만 가지 마시고 한 3, 4일을 스트레이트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쉬어보세요.
네.
그래도 가나마나 똑같으면 가지 마시고 필요하시면 그때 가시면 아마 내 마음이 많이 열려있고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지 않나 이런 욕심도 부려보게 됩니다.
네네. 네. 정말 편하게 그렇게 자주 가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네, 그렇죠.
헬스코리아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사랑방 그리고 뭐 체험장이라고 얘기하실 만큼 자 가서 코 고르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거든요.
네. 예, 예. 네. 아이, 뭐, 예.
그러니까 부담 느끼지 마세요.
예, 예.
왜냐하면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문턱이 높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마사지 체어들이 쫙 있고 막 이러니까 들어가면 막 푸시할 것 같고 막 이렇게 눈치 보여가지고 마사지 받으면서도 불편할 것 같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혀 들어가신 다음엔 그런 얘기하시는 분들 없거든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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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가세요. 가까운 곳에 있는 헬스코리아 매장으로 가셔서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좋아요. 그 마켓에서 좀 시원한 거 하나 사가지고, 예, 마사지에 앉아가지고 쭉쭉 빨아 먹으면서 좀 <laughs> 누워 있으면 그거 괜찮죠.
네. 갤러리아, 네. 네네. 그쵸.
생각만 해도 좋네요.
네. 그래서 저희 매장이 이제 곳곳에 있잖아요.
네. 그렇죠.
한인타운에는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얘기하신 그 1층에 마켓 들어가는 입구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네.
거기 뭐 언제든지 마켓 가시면서 들리셔도 되고, 그리고 2층에도 있어요.
아, 예.
그래서 에스컬레이터 옆에.
예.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주에 방송 나온 미셸 실장님이 거기 항상 계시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거기 2층으로 가셔도 되고, 부에나팍은 한남체인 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시면 코코도 바로 옆에 크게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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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가든그로브는 길벗 선상, 길벗 플라자, 그 은방앗간 떡집 다들 아시더라고요.
예, 예. 음. 네. 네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북창동 순두부 그 라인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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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거기 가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저희 건강식품도 가시면 또 시음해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뭐 국민보약 대표적인 녹용홍삼도 있지만 블루베리도 그렇고 뭐 도라지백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일단 시음도 해보시고 체험해 보시고, 그리고 이지바이크도 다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OTC 카드 적용할 수 있으니까 적용할 수 있는 게 다양해요.
아, 그렇군요. 아, 예.
그러니까 가서 상담해 보시고 전화로도 OTC 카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저희가 다 무료 배송해드리니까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네. 네네. 네네.
213-385-1005번입니다.
네네.
213-385-1005번.
예. 자, 예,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천사친구 1005번입니다. 네.
213-385-1005, 385-1005번. 이렇게 연락 주시고, 오늘 같은 날은 글쎄요, 제가 추천드리면 갤러리아 마켓 들어가시자마자 매장이 있는데 그 옆에 보면 맛있는 빵집이 있어요.
네.
그래서 시원한 뭐 냉커피나 식혜 한 잔에 여러분 그 옛날 생각나게 도나스에 고로케 하나 딱 사들고 안마체어에 앉아서 하시는 동안 우적우적 한 입 베어 물고 한 모금 마시면서 앉아 있으면 세상이 좀 환해 보이지 않을까 <laughs> 싶기도 합니다.
네.
네.
드시는 동안에, 그러니까 마사지 받는 동안에는 이제 드시는 걸 좀 참으시고, 네, 편안하게 받으시면 아마 최고의 힐링 타임, 나만의 힐링 타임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할 때 외출 가고 그런다면 마실 간다 그러니까 마실 가는 기분으로 날도 더운데 시원하게 에어컨 잘 나오니까 지금이라도 바로 매장에 들르셔서 이지바이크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 그래서 좀 우리 앞으로의 생활을 하루라도 좀 건강하게 좀 편안하게 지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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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Memorial Day 이제 특집으로 세일하는 품목들도 많으니까요.
네네 네.
가서 또 다양하게 만나보세요. 그러니까 매장에 가시면 마사지 체어랑 건강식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다양한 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직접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